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여기를 놀러 왔는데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. 그, 안녕, 이시윤!
아야!
야, 유튜브에 올려줄 거예요. 이시윤을. 유튜브.
야!
자, 이시윤 나오세요. 야, 이시윤 안 올릴 테니까 빨리 나와. 어차피가 못 올려.
왜?
못 올린다니까 빨리 나와. 아, 빨리 나와. 아, 자, 이시윤, 이시윤. 아이, 도망가지 마. 자, 이시윤의 모습은
야!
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<laughs> 역시 이시윤은 도망가는 모습. 자, 이번엔 오지울.
아니, 뭔데?
자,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 <laughs>
야, 그렇게 해가지고 울리는 거 아니야.
올릴 거예요.
그 마지막 타니까 어떻게 다 쪘어요?
자, 이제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는데. 자, 이만 끝 할까요? 싫다고요? 계속 할 거예요? 네, 알겠습니다.
갈 때 그러면 이제 저, 저
자, 여기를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이렇게만 나왔는데 카메라의 사진가 라는 뜻으로 올려 보낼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만 굿바이.